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전국민 영어 가이드 프로젝트의 이호성.
네, 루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즌 일에서는 약간 dialogue 형식으로 저희가 주어진 문장들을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렸다면은 이번에는 키워드 또는 짧은 문장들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그걸 활용해서 자기만의 언어 스타일로 표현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발전했나? 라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많겠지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교육이죠.
Lack of natural resources, high quality human resources.
Natural resources가 뭐 부족하다는 내용과 그럼 반대로 human resources에 우리가 많이 어, 포커스했다. 그 정도 내용들이 들어가면은 어, 충분히 이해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걸로만은 조금 부족하고 한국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가- 심한 나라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연원이 어디서 왔냐? 우리나라 유교 문화 중에서도 특히 과거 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Pass the National Exam이 long tradition이었고 이게 굉장히 strong influence를 가지고 있는 정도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어떠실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because 왜냐하면 it was the only way to change their social status.
음, 네, 네, 네.
그들의 신분의 지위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신분이란 말도 rank라는 단어라든지 아니면은 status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그냥 본인의 그 사회적 신분이니까 social status라고 보통 많이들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정도 내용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들이 저도 주로 뭘 써먹냐면은 저 때는 열여섯 시간 학교에 있었다 이 얘기 하잖아요. I stayed in school for sixteen hours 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거기서 빡 한번 놀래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열한 시에 끝나도 집에 가서 또, 예, not the end인 거죠.
It was not the end. <laughs>
본인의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게 가장 어, 좋죠.
더 나아가서 추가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이거는 약간 어, 그 다음 레벨에 약간 욕심을 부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그거, 그렇죠. 경제 발전하려면 돈이 있어야죠.
그죠?
그 돈을 어디서 끌고 왔냐, 우리가.
음,
We get a money from the outside of Korea. Vietnam War, we sent the people to Germany as a miner and nurses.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엔 무엇보다도 국민성이라고 할까요?
아우, 그게 또 중요하죠.
한국인들의 열정, passion이 절대 무시 못하는 거다.
예. 그때는 이 국가가 잘 사는 게 되게 중요한 이, 그게 하나 ideology였고 not only private reason이고 nation building을 위해서 우리가 work 했다, 뭐 fight 했다.
한국의 성장 동력 중에는 교육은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음,
Education. 왜냐하면은 lack of natural resources 그리고 우리는 high quality human resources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음, 음.
조선시대 유교 문화부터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오다가 현재는 마지막에는 본인의 교육 경험까지 얘기해주면 교육에 관한 거는 정말 잘 전달될 것 같고, 외국 자본을 들여오는 거에 있어서 베트남 파병이라든가 아니면 독일 뭐 간호사 아니면 광부, 한국인 자체의 어떤 열정, 캐릭터 정도로 얘기를 하면은 절대로 부족하지 않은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신의 언어 스타일로 한번 그 키워드들 활용해서 만들어 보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내용은 한국의 고속 성장을 어떻게 설명하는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처럼 어, 외국인 친구 또는 외국인 손님 간단하게 한국에 대해 질문이 들어오거나 내가 설명해주고 싶을 때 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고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알람 버튼 누르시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아, 그래, 네, 맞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